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김포시장, 검단 주민 원하면 서울 편입, 김포와 함께 손잡고 가야 한다 강조. 어, 여기 링크를 달아주셨는데요. 한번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링크에 들어왔습니다. 김포 매일뉴스인데요. 이 이십삼 년? 이게 오늘 올라온 뉴스인 줄 알았더니 작년 십이월 십칠일 날 올라온 글이네요. 김포시 서울 편입과 관련 김병수 시장, 인천 검단 끌어간다. 김병수 시장 삼십여 년 전 김포 검단 인천시 편입 소환. 검단 주민 원하면 서울 편입 김포와 함께 손잡고 가야 한다 강조. 이게 아마 검단 주민들이 주민투표를 해가지고 모두가 그 서울 편입을 원한다면은 뭐 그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김포 서울 편입과 관련 토론회에 앞서 김병수 시장이 설명을 하고 있다. 사진은 김포시청에서 제공했습니다. 최근 김포시 서울 편입과 관련해 열린 토론회에서 김병수 시장이 김포시와 붙어있는 인천 검단 주민들이 원하면 손잡고 서울에 가도록 추진하겠다고 언급해 검단 서울 편입의 불씨를 지폈다. 이는 국민의힘 전 김기현 당대표가 당론으로 정한 김포 서울 편입 계획에 단호한 반대 관점을 보인 인천 유정복 시장을 가리킨 것 아니냐는 해석을 낳고 있다. 지난 육일 유정복 시장은 김포시를 서울에 편입하는 것은 현재의 정치적 상황과 행정적 절차를 고려할 때 실현 불가능한 일이다라며 이러한 행위가 단지 인기를 노리는 선거 전략에 불과하다고 지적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다. 하지만 이를 반박이라도 하듯 지난 십오일 오후 일곱 시 김포시는 도시 전문가와 김포 현안에 대해 관심이 많은 시민 등이 참여해 서울 편입에 대해 벌인 토론회에서 김병수 시장은 검단은 인천하고 떨어져 있고 김포 풍무동과 붙어있어 생활권을 일치시켜줘야 한다고 언급했다. 그는 삼십 년 전 김포였던 인천 검단을 재소환하며 검단 쪽도 삼십 년 전에 김포시와 떨어져서 인천으로 편입되지 않았나 라며 지금이라도 검단이 다시 김포로 환원한다고 그러면 검단 손잡고 서울로 갈 생각이 있다고 말했다.
어, 제가 보기에 이 김병수 김포시장님은 화력이 대단하십니다. 이 김병수 시장님이 김포시장이 되고 나서 김포에 대한 뉴스가 저 그 이슈로 등장 안 한 적이 없을 정도로 그냥 전국을 들썩들썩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김포시장님의 화력은 대단합니다. 그리고 자꾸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해요. 그래서 막 저 서울 오 호선 그것도 전혀 안 될 것 같았었는데 김포시장이 그 한강 콤팩트 시티를 발표하면서 서울 오 호선을 끌어오는데 어, 그 시작을 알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일 년 내내 보면은 이 거, 검, 김포는 그 김병수 시장이 되고 나서부터 매일매일 새로운 이슈가 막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단히 부지런한 분이시고 이슈화를 잘하는 분이라고 느꼈습니다. 내용을 계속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검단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 인천하고는 아라뱃길로 떨어져 있고 김포 풍무동과는 붙어 있어 생활권을 일치시켜줘야 한다 라며 만약 검단 주민들이 원한다면 손잡고 서울로 가도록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이라고 강하게 어필했다. 그러니까 검단 주민들이 투표를 해가지고 다 서울 가는 거 원한다 그러면은 이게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 앞서 서울 편입 혹은 총선용 아니냐 의식한 탓인지 김 시장은 경기도 분도 과정에서 서울 편입을 추진할 수밖에 없었던 과정을 설명하며 십 년 동안 유입된 이십오만 명의 인구 대부분이 서울에서 왔기 때문에 생활권을 일치시켜야 한다고 말했다. 그는 일부 정치권 등에서 총선용 아니냐, 왜 선거 앞두고 얘기를 하느냐 하는데 사실상 총거, 총선이나 선거 앞두고 준비한 건 아니다 라며 경기도 북도 출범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제삼의 대안으로 일 년 전부터 서울 통합을 준비해왔다며 배경을 밝혔다. 김 시장은 김포와 서울이 통합되면 서울시는 해양도시가 되고 오세훈 시장의 한강 르네상스 그레이트한 한강 프로그램이 한강 하구까지 이어질 수 있고 인천 인구 천만 명 회복은 물론 서울시 사십육 퍼센트나 되는 김포시 면적 중 육십 퍼센트가 가용지여서 공어, 공원, 문화시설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말했다. 또 여기에 김 시장은 김포시도 경기도 변방이 아닌 해양도시 서울의 중심지가 되고 교통문화, 복지 등에서 서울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인프라와 어, 시스템을 적용받기 때문에 시민의 삶에 플러스, 플러스가 된다고 주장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아니 크크크 그럴 거면 송도도 포함시켜 주세요. 이 송도는 너무 거리가 멀죠. 서울특별시 검단구 김포구 한강구 찬성합니다. 서울특별시 검단구 김포구 편입되는 것 보려면 영생해야 할 될 듯합니다. 고고 크크크 서울 검단 좋네. 어, 이거는 댓글에 올라온 사진을 클, 확대해 본 건데요. 이 서울특별시가 있지 않습니까? 서울특별시가 있는데 이 한강 길이가 서울특별시 길이보다 이 저 김포시가 더 길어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더 길어요. 그래서 이 저기 이 서울시에 보면은 노른자의 땅, 제일 비싼 땅, 용산, 강남 삼 구, 강남, 잠실, 삼성 뭐 이런, 이런 게 있잖아요. 금싸라기 땅들. 이런 데가 다 저 한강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요. 예, 여기가 지금 최고 노른자의 땅인데, 근데 이게 앞으로는 이 고양시랑 김포시랑 서울로 편입, 편입시키면은 이게 진짜 큰, 큰 서울이 되겠죠. 이게, 이게 다 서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보면 서울이랑 집값이 맞먹는 데가 부천입니다. 부천. 부천이 한 면이 다 서울로 하고 붙어 있죠. 그 다음에 광명시도 마찬가지고요. 과천, 성남, 하남 다 서울하고 맞대어 있어요. 구리, 구리도 맞닿아 있고요. 뭐 남양주는 좀 떨어져 있네요. 의정부도 맞닿아 있고요. 그 다음에 고양에서 일산신도시, 창릉신도시. 이거, 이거 보고 서울로 가, 안 가고 싶겠습니까? 가고 싶죠. 그러면은 김포가 서울로 편입되면은 뭐가 좋으냐? 지금 부천, 광명, 과천, 성남, 하남, 구리, 남양주, 의정부, 고양 다 보면은 한 면이 서울하고 붙어 있어요. 이렇게 한 면이. 근데 이제 그 이게 김포가 서울로 편입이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아라뱃길 이렇게 있고 여기가 검단구입니다. 여기가. 그럼 이게 발전이 안 될 것 같습니까? 서울하고 한 면, 두 면이 붙어 있어요. 거의 서울이나 마찬가지죠. 어, 그래서 저는 여기 입지에서 살다 보면 집값이 엄청나게 오를 거라고 봅니다.
댓글을 다시 보겠습니다. 서울 편입에 대해 벌린 토론회에서 김병수 시장은 검단이 인천하고 떨어져 있고 김포 풍무동과 붙어있어 생활권을 일치시켜줘야 한다고 언급했다. 그는 삼십 년 전 김포였던 인천 검단을 재소환하여 검단 쪽도 삼십 년 전에 김포시와 떨어져서 인천시로 편입되지 않았나라며 지금이라도 검단이 다시 김포로 환원한다고 그러면 검단 손잡고 서울로 갈 생각이 있다 라고 말했다. 맞습니다. 작년 기사인데 서울, 김포야 너나 서울 많이 가렴. 서울 쓰레기도 많이 받고. 서울특별시, 경기남도, 경기북도, 인천광역시. 선거 끝나면 입 싹 닦일 텐데 선거 앞두고 얄팍하게 정말 난리들 치네. 별 거지 같은 소리 하고 계시네. 인천은 시흥시를 통합시키는 방안이 좋을 듯 합니다. 지금은 검단이 신축 아파트라서 김포에서 검단으로 이주를 하고 있지만 머지않아 검단이 구축이 되고 김포가 서울 편입 후 한콤 사만 육천 호가 신축이 되면 역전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정복은 절대 안 놔준다. 검단 넌 내 손안에 있다. 주민의 의사가 우선입니다. 한뚜껑한테 무릎 꿇고 빌어봐. 혹시 해줄 줄 아니? 속은 건지 속아주는 건지 속아주는 건지.